애들 물 주러 나왔어요. 물만 주고 들어가면 섭섭해 할까봐. 물은 이렇게 더울 때 하루에서 3번도 좋고 4번도 좋고 항상 갈아줘야 돼요. 물이 금방 뜨거워지거든요. 꼭 그러셔야 됩니다. 얘네들도 시원한 물을 좋아해요. 얼음 넣어주면 더 좋아하겠죠? 얼음도 깨물어 먹고, 복순이는 얼음 안 먹습니다. 옛날엔 잘 먹었는데 안 먹어요. 이가 시원찮아서. 안아. 유튜버님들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돼. 주니어는 지팡이 없이 걸으면 이렇게 손이 떨려요. 주니어는 물이 떨어졌어요. 그릇 닦아서 물 주면 됩니다. 하나. 뭘 냄새를 맡아보기는, 이 새끼가. 주니어는 호스만 들으면 도망가요. 아침에 한번 주고, 지금 한번 주고, 낮에 두세 번 갈아주고, 오전 오후에 한 번씩. 복순아, 물 먹어. 아파트 물 먹어. 시원하지? <laughs> 얘네들도 이제 여우가 돼가지고 물 갈아줄 때만 얼른 와서 먹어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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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물 줘서 고마워. 간식 줘서 고마워. 간식은 아빠가 준 거 아니야. 아빠 지팡이 어디 갔냐? 지팡이 어디 놨지? 아빠 지팡이 어디 갔냐? 시원한 물 좋아하죠. 갈아줄 때마다 얼른 와가지고 물 먹습니다. 어쩌면 따뜻해진 물은 이제 앞으로 안 먹을 겁니다. 간식 없어. 아껴 먹어야 돼.
고양이 물이 파랗게 이끼가 꼈네요. 오, 살이 벌써 다 먹었네. 길고양이도 이렇게 파랗게 이끼 낀 물은 안 먹습니다. 그래서 고양이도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. 왜? 고양이 밥 줘야 돼. 아이고, 그리고 통증이 조금씩 또 시작됐어요. 아, 주사 맞는 거 너무 아프던데. 조용해. 간식도 두둑하게 주고 물도 그릇 깨끗이 닦아서 줬습니다. 아이고.